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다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13편의 서신서 가운데 마지막 서신인 디모데후서, 그리고 마지막 권면이 나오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4장 이 전반부입니다. 제가 이 디모데후서를 말이죠, 영화 감독이 되어서 어떤 그 극으로 꾸민다면 이 바로 요 4장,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장면이 아주 클라이맥스 장면이 될 것 같아요. 극히 개인적인 서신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디모데 후서는 잘 묵상해 보면 하나의 대립구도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디모데를 대표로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둘러싼 내부적인 도전과 외부적인 도전, 그리고 그 가운데 두려워 떨고 있는 디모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스승이자 멘토이자 믿음의 모델이 되었던 그 바울을 통하여서 이 디모데를 일으켜 세우는 장면이 이 디모데 후서에 가득 담겨 있죠. 그래서 저는 이 4장을 읽으면서 그 어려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이 디모데를 우리가 어제 살펴봤지만 그 세상의 흐름을 달리하고 등지게 한 이후에, 두려움을 몰아내게 한 이후에 그 대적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제 드디어 반격이 시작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4장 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지금 바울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명령한다, 명하노니 이 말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인데 그 앞에 엄히라고 하는 말을 또 두어 강조하고 있고, 그런데 이 정도도 뭐 무겁지 않습니까, 메시지가? 그런데 어떻게 엄히 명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것을 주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앞과 하나님 앞에서 너에게 엄히 명한다. 여러분, 성경의 메시지는 세상의 이야기와 우리들의 삶 속에 들어와 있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의 동의를 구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복음은 우리들의 삶 속에 해석되어져서 적용되고 있지만 사실 우리들에게 권유하는 권유사항이 아닙니다. 이 성경 메시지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선포입니다. 우리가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이 말씀은 그렇게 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말씀하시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믿으시죠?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죠. 그 배 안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마치 우리들의 모습 같아요. 파도가 치고 광풍이 일어나니까 그 삶에 능하다라고 하는, 그 바다에 능하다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떱니다. 근데 그 가운데 바울은 뭐라고 선포합니까? 나는 여러분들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되리라 한 그 말씀이 그대로 될 줄 하나님을 믿노라. 믿노라. 복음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두워도, 우리가 아무리 흠이 많아도, 그리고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한 방울이 이 세상의 모든 어두움을 이기고도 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세상에 대해서 등져라, 세상을 이겨라 권면한 이후에 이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이 이어지는 내용에서 2절에서 5절까지 9개의 명령형 동사로 나와요. 아주 구체적인 행동을 권면하는데, 이 구체적인 9가지의 명령을 우리가 묵상하기 전에 제가 아까 이게 반격과 같다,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다, 마지막 전투와 같다라고 이 해석을 한 게 무리가 아닌 게요. 이 4장 말씀을 이렇게 잠깐 보면 이 수사학적으로 구도적으로 재밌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울이 명령하고 있는 9개의 명령은 2절에서 5개가 나오고 5절에서 4개가 나와요. 그런데 2절과 5절 사이에 무슨 절이 들어있습니까? 3절과 4절이 들어있죠. 요 3절과 4절이 지금까지 묘사한 이 세상에 대한 요약이에요.
고개 들고 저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야, 재밌어요. 3절과 4절에다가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겪고 있는 이 세상의 풍조를 요약해서 3절과 4절에다 딱 담아놓는다고요. 그리고 2절에다가 5가지 명령이 나오고 5절에서 4가지 명령이 나와요. 이게 무슨 장면 같습니까? 포위하고 있는 거예요. 2절과 5절이 3절과 4절을 포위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너에게 명령하는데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취해야 될 행동, 액션, 그 공격을 통해서 이 세상의 풍조를 이길, 그 세상의 풍조를 향해서 전방위적으로 공격하는 모습이 우리 4장 2절에서 5절까지 나온다고요. 그러면 세상을 어떻게 먼저 요약하고 있는지 9개 명령에 앞서서 세상을 먼저 한번 바라보죠. 3절과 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때가 이를 것이다. 이건 미래적인 의미도 되지만 지금의 의미도 돼요. 때가 곧 이른다. 이르렀다. 그런데 그때는 어떤 때냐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서 귀가 가렵다는 거죠. 자기 귀가 어두워졌다는 뜻이 아니라 가렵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감각, 자기의 필요에 민감해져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 허망한 이야기를 쫓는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세상을 요약하는 하나의 묘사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의 사욕을 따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 바울이 디모데 이 후서 3장에 너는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이 때가 이를 것이니 라고 좀 구체적으로 이 말세에 대해서 묘사하는데요. 3장 2절에 우리 지난번에 봤던 내용인데요. 한번 눈으로 보시죠. 3장 2절에 뭐라고 묘사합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들 성경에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동그라미를 치셔야 돼요. 그 이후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사실 이 많은 죄악들의 뿌리가 이거예요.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 사랑. 우리는 돈을 사랑하는 것, 자랑하는 것, 교만하는 것, 비방하는 것, 부모를 거역하는 것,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는 것이 죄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이것은 죄악이죠. 근데 이걸 뭐라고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이건 죄악의 열매입니다. 열매. 음란한 거, 원통한 거, 무정한 거, 부모를 거역하는 거, 이건 다 열매라고요. 그러면 그 열매를 맺게 하는 뿌리가 뭡니까? 자기 사랑이에요. 이게 창세기 3장에 나오는 그 장면이에요. 하와가 그 과실이 탐나서 먹었던 식탐이 문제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하와와 아담이 그 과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딴 이유가 뭡니까? 자기가 하나님 되고 싶어서 했던 거죠. 하나님을 죽이는 행동이었죠. 하나님이 왜 인간이 굳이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까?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가 속은 거예요.
후서 4장 2절과 3절에서 때가 이르르니 사람들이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귀를 즐겁게 할 스승을 많이 둔다, 자기 사욕을 쫓는다. 이 말을, 이 진단서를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사랑에 빠진 시대가 이 시대요, 다가올 시대라는 겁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 선한 일의 동기가 자기 사랑이라면, 아무리 평생의 교회에서 사역을 한다 할지라도 그 사역의 동기가 자기 사랑이라면 그는 말세에 하나님의 등진 사람과 같다는 것이죠. 이 자기 사랑에 각성되어 있는 이 시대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 하나님의 사람에게 9가지를 명령합니다. 먼저 2절 말씀을 같이 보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예. 이 메시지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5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말씀을 전파하라. 이게 단순히 너의 이야기를, 전도자의 삶을 살아라는 뜻이 아니라 이 원어 성경에 보면 로고스, 하나님의 로고스를 전파하라라는 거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전파하는 것이 가장 적극적인 이 시대를 치유하는 방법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은사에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죠. 어떤 사람은 정치를 하고 경제도 하고 경제생활도 하고 경제활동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예술과 여러 방면으로 하나님께서 조성하신 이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을 본질적으로, 세상의 이 영혼의 깊은 것을 치유하는 유일한 길은 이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정치 활동을 하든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 자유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하든 우리가 예술 활동을 하든 우리가 어떠한 사역 속에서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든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을, 하나님의 로고스를 전파하라. 그때가 좋은 때든지 좋지 못한 때든지 항상 두 번째 명령은 힘쓰라. 이 항상 힘쓰라라는 말은 깨어있으라라는 뜻입니다. 문자적으로 근데 이 힘쓰라는 단어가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 뜻은 힘쓰다, 애쓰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 헬라어 사전에 보면 두 번째 용법이 공격하다예요. 예, 공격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첫 번째 복음을, 말씀을 전파하지만, 두 번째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이 방어적인 태세가 아니라 적극적인 힘쓰는 공격적인 태세를 가지고 그를 직시하라는 겁니다. 두려워 떨지 말라는 겁니다. 그 세상의 정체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세상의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사회 여러 가지 문제들은 이 현실의 문제들이 복잡해 보이지만 그것을 힘쓰고 주시하고 공격하는 자세로 바라보면 그 배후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배후는 단순하죠. 하나죠. 영적인 문제.
우리들을 아주 고질적으로 괴롭히는 사회 정치적인 문제, 내 개인적인 문제, 여러분 깨어 힘써 한번 바라보시죠. 그러면 그 배후에 한 가지 원인이 발견되지 않습니까? 힘쓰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 말합니까? 경책하라. 이 말은 정신을 차리도록 하라. 다른 말로, 편한 말로 말하면 뭘까요? 알람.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도 알람 소리 듣고 일어나셨죠? 이 경책하란 말은 울리라는 거죠. 다 잠에 빠져있는 시대 속에서 깨라, 일어나라, 이때가 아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계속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여러분, 교회가 물론 위로하고 치유하고 뭐 격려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런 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죄를 지적하는, 세상 사람들이 다 괜찮다, 상대주의적으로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 성적인 것도 그거는 뭐 개인의 취향일 뿐이고, 뭐 도덕 가치 이런 것들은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의미 없고, 그 절대적인 가치를 주장하면 그거는 아주 아주 뭐라 그래야 되나요? 앞뒤가 막힌 하여튼 그런 아주 뭐 강대상에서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말로 모욕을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다 상대적으로 흐르죠. 그러나 교회는 말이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위에서 죄는 죄라고 지적해야 됩니다. 경책해야 됩니다. 알람을 울려야 됩니다. 그거는 개인의 성적 취향이 아니라 그거는 죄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근데 성경은 죄라고 이야기해주는 이 징계, 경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지적하는 고소장으로 끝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성경은 지적과 동시에 어떠한 능력이 있냐면 그 죄를 치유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교회는 죄를 들춰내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죄를 치유하고 그 죄를 사랑할 능력이 있어요. 세상은 사랑할 능력이 없으니까 그냥 네 스타일대로 살으라고 그래요. 그러나 교회는 그것을 치유하고 사랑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죄라고 경책하며 다시 그를 끌어안는 것이죠. 세 번째 명령은 경책하라, 알람이 되어라, 시대를 깨우는 종이 되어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경계하라는 겁니다. 주의를 주라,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 알게 하라. 이 말은 길에서 벗어난 사람이 너 그러면 안 된다라고 이 안쪽 바른 길로 당겨오는 것, 경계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는 권하라. 권하라는 말은 찾아가라, 가까이 두라, 도와주라, 알 수 있도록 붙잡아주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권하라는 말을 속에서는 마태복음 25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이 설교가 아주 적절한 예화가 됩니다. 너희들이 배고픈 사람에게 배고프지 마라, 힘든 사람에게 힘들지 마라, 말만 하지 마라. 가서 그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추위에 떠는 사람에게 옷을 입혀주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실천, 복음의 실천이다. 여기서 말하는 권하라라는 말이 그거죠. 찾아가라.
찾아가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셨던 예수님처럼 그의 가까이 두라. 옳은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라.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진짜 예수님 믿든지 안 믿든지 여러분 그 다음 문제예요. 아무리 믿어도 그 다음 주에 또 아무리 초청해도 그 다음 주에 또 안 나올 텐데요. 그건 그 사람 문제고 하나님 문제예요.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뭐예요? 초청하는 거죠. 데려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게 하는 거죠. 이번 주에도 우리 교회 목회자들이 심방이 있는데 병원 심방이 있습니다. 세례를 아직 안 받은 분이에요. 근데 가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겁니다. 어쩌면 그분 옆에 성경책을 놓고 올 수도 있습니다. 읽든지 안 읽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그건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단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사람에게, 그 사람 곁에, 그 사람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을 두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다시 이어지는 네 가지 권면은 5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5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여긴 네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먼저 신중하라라는 명령입니다. 문자적으로 이 헬라어로 네페라는 말은요, 술 좀 깨라 그 말입니다. 제정신으로 살아라. 약에 취하지 말아라. 마취제 맞지 말아라. 정신 차려라 그 뜻입니다. 신중하라는 말은 제정신으로 살아라는 얘기입니다. 세상에 바쁘고 쫓기는 듯이 살지 말고 바른 정신을 차리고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갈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또 하나, 이 네페라는 말, 술에 깨라는 이 말은 어느 것도 묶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어느 것도 매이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묶이지 마세요. 매이지 마세요. 어떤 것에 종이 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은 축구가 좋아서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그 축구의 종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일요일 아침마다 축구를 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교회를 안 가요. 실제 있던 사례입니다. 제 제자 중에. 어떤 친구는 게임이 좋아서 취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게임에 종이 됩니다. 퇴근하고 들어오면 밤 10시가 됐든 11시가 됐든 그 게임부터 합니다. 안타깝게도 그 부부는 이혼했어요. 신중하십시오. 여러분들을 종으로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판단하십시오. 분노와 옛날의 과거와 그리고 물질과 취미생활, 그 어떤 것이 혹시 우리들을 묶고 있는 것이 아닌지 경계하시고 신중하시고 깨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 권면은 고난을 받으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실패의 사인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의 선한 일을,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다 보면은 낙심하게 되는 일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그 낙심하게 되는 일을 내가 이 길에 실패했다라고 하는 사인으로 자기 연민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뜻 위에 자기의 그 실패의 이야기조차 올려놔야 돼요. 우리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바울의 마무리는요, 거의 실패에 가까워요. 그러나 자기가 살아왔던 이 삶을 하나님의 뜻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의 저울 위에 달아보면 실패했던 그 과정도 바뀌어 도리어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실패의 연단을 오히려 우리를 정갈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다루심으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여덟 번째는 전도자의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길을 전하고 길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전도자 일을 하라라는, 이 길을 잃어버린 자를 다시 찾아내라라고 하는 말씀의 가장 적절한 비유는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이 잃은 것에 대한 비유 세 가지입니다. 아들을 잃어버린 사람, 특히 동전을 잃어버린 그 여인의 비유를 하면서 하나의 동전을 잃어버린 그 여인이 쓸고 닦고 찾고 찾아서 결국 찾아낼 때에 누가복음 15장 10절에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무단히 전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잃어버린 한 영혼을 다시 하나님의 나라에 돌아오게 하는 일에 우리가 힘써야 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권면은 네 직무를 다하라. 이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맡은 바 그 사명을 다 끝까지 성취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고유한 사명과 분깃을 주셨을 텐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성취할 수 있도록 달려가는 일이죠. 이렇게 아홉 가지 권면을 한 이후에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삶을 이 권면의 증언으로, 간증으로 사용합니다. 이어지는 6절서부터 8절까지 말씀이 바로 이것이 틀림없는 하나님의 확증이고 간증이다. 내 삶을 통하여 너에게 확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달려갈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전제와 같이, 전제라는 것은 이 제사를 드릴 때 마지막에 그 제물 위에 붓는 그 액체 아닙니까? 부어서 드리는 제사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자기는 이 전제와 같이 완전히 하나님께 부어진 삶을 살았다라고 회상하고 있는 것이죠.
떠나갈 날이 가까이 왔지만 내가 다 드렸기 때문에 아쉬움이 하나도 없는 이 노사도의 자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 달려갈 길을 마친 이 노사도가 이제 앞으로 달려갈 디모데와, 디모데란 말씀을 드리면 누가 어떻게 적용하면 되냐면 우리 자신. 모든 사명의 길을 마친 노사도는 앞으로 이 사명의 길을 달려갈 이 베이직교회 성도들에게 아쉬움이 없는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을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았다고 말합니까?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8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뭐가 예비되어 있다고 말합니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의의 면류관. 여러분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특히 의 이러면 이 도덕적인 것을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심, 하나님께서 잘했다 하심, 그래서 우리들의 부족함이 다 없어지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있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의의 면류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 면류관이죠. 부끄러움이 없는 면류관이죠. 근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이 저는 참 좋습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의로우신 재판장, 의로우신 재판장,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 사실만 알아도요 세상에 맺힐 것이 없습니다. 억울할 게 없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절대 배신하지 않을 사람이 배신하기도 해요. 내일 그 장면이 나옵니다. 디모데, 바울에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마땅히 칭찬을 받아야 될 일이 오히려 허물이 되는, 비난의 근거가 되는 그런 일도, 억울한 일도 경험하게 돼요. 누명도 쓰게 돼요. 그런데 이 구절, 의로우신 재판장, 심판하신 하나님, 다 보고 계신 하나님, 이 사실만 우리가 흔들림 없이 붙잡는다면 억울할 것도 없고 답답할 것도 없고 맺힐 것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근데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얼굴을 나타나심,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기를 사모하는 우리들에게도 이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삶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노사도는 이 디모데후서 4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9가지를 권면합니다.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말씀을 전파하라, 항상 힘쓰라, 경책하라, 경계하라, 권하라, 신중하라, 고난을 받으라, 전도자의 일을 하라, 내 직무를 다하라.
이렇게 해서가 아니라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맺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지켜봐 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그날에 우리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거라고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렇게 살기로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삶 속에서 심판주이신 의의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문제들, 세상의 어려움들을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마치 세상의 권세가 너무 세서 내가 그 세상에 쫓기듯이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디모데후서 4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이 세상을 향하여 온전한 치유자고 하나님의 말씀, 치유의 말씀을 전파하고 이 세상을 책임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사오니 우리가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주의 말씀을 전하며 신중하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고 고난을 받는 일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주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의 모양을 바라보면 아버지의 이 명령을 다 실천할 수 있을지 때로는 자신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명령하신다는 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을 걸어오신다라는 이 사실이 큰 은혜인 줄 알게 하시고 내 힘으로가 아니라 명령하신 하나님의 그 뜻에 의하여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의를 성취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맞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재판장, 주님의 얼굴 배울 날을 고대하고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끝이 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고 충만하게 하신 이 함께하심이 디모데후서 4장 말씀을 읽고 디모데에게 주는 이 명령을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면인 줄 알고 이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